이거 이름은 뭐예요?
응? 수영 악어모사우루스.
어?
수영하는 아고모사우루스라고 수영 아고모사우루스.
음, 음. 설명해줘.
응. 길이는 이제 백십 미터고,
음,
응. 어, 나이는 음, 천 살보다 더 많이 들었어. 응?
음,
그리고, 그리고 이거는 응, 아고모사우루스 형아 됐는데 지금 옷 입고 있는 거야.
음. 아,
응? 근데 여기 구멍 뚫, 뚫고 여기 기린을 봤어.
음,
응? 기린이, 기린이 있다는 걸 알아서 이런 거 생긴 거야.
음,
근데 너무 어, 식성이 초식이라서 어, 어, 너, 어, 조금 싸울 순 있어.
음, 음,
응?
음.
끝이야. 짧지?